줬어요?
우리하고
만두인데? 만두 먹을까? 만두 먹어. 나 많이 배가 안 고파가지고.
우리 수호 요즘에 진짜 잘 먹잖아.
아, 네, 알겠습니다. 아, 맨날 그러잖아. 아니, 근데 그랬는데 그렇게 말하는데 지금 현실이 없잖아.
아, 좀 조용히 먹을래? 수호야, 맛이 어때? 떨어질까봐 조심해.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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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갑자기 먹다 말고 왜 엄마를 치는 거지?
봐봐.
응?
봐봐.
봐봐, 수호랑 엄마랑 손목 차이 보자, 손목. 자, 누가 더 두꺼운가 보는 거야. 자, 대박. 자. <gasps> 우와, 수호 손목 진짜 두껍잖아.
엄마는
수호가 이기겠는데, 이제 엄마를?
엄마 보자.
야! 오, 힘 너무 세.
엄마,
잘 먹어서 힘이 더 세졌나 봐.
엄마 보자.
<laughs> 냠냠냠냠.
엄마,
입에 있는 거 꿀꺽하고.
이거
우와, 또 졌어.
이게 해줄게.
어떻게 이렇게 힘이 세진 거야?
이게 해줄게, 엄마.
어, 알겠어. 우와, 내가 이겼다. <laughs> 안 돼. 응, 졌다. 냠냠 꿀꺽. 또 냠냠 꿀꺽.
<laughs> 왜? 얼른 드세요, 아저씨.
빨리 내줘.